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고구마 줄기 쉽게 껍질 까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주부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어제 모임 갔다가 얻어왔거든요. 이 고구마 순을 여기 보이시죠? 식탁 위에 엄청 많아요. 얻으신 분이 저에게 반을 뚝 띄워주셔가지고 가져왔는데 벌써 이렇게 세월이 흘러서 새 고구마 순이 나왔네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까느냐고 여쭤봤더니 이거를 너무 싱싱해도 줄기가 너무 싱싱해도 잘 안 까진대요. 그래서 어제 그냥 방치해 놨다가 하루 재워놓고서 오늘 이게 시들시들해서 제가 이거를 깔려고 해요. 이게 그전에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소금물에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이렇게 껍질을 깠었거든요. 그렇게 했는데 좀 구적거리기도 하고 물속에서 꺼내 가지고 하려니까 좀 흐물흐물해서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여쭤봤죠. 다른 방법이 있나? 그랬더니 요거를 가운데 뚝 잘라서 껍질 까면은 잘 까진다고 하더라고요. 시들시들 할 때. 근데 좀 전에 제가 또 다른 방법이 없을까 하고 제가 좀 검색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또 알게 된 거는 뭐냐면 여기 홈 있죠. 여기는 맨질맨질하고 요거는 살짝 들어간 홈이요. 홈을 여기 잎이 있잖아요. 여기 얇은 부위를 여기에다가 살짝 뚝 소리 나죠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쭉 하면은 이렇게 깨끗이 잘 벗겨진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안 까진데 홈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니까 뭐 두 번만 하면 되네요. 거의 뭐 완벽하게 잘 껍질이 까져요. 그래서 이거 하루 종일 까야 되나 하고 걱정을 했는데 그분이 알려주신 대로 하니까 요 홈 있는 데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뚝 떼어서 뚝 해서 아주 다 자르면 안 되고요. 살짝 끝이 껍질 남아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뽀얗게 나오죠. 이렇게 잘 까져요. 그래서 배우면 끝이 없구나. 참 인터넷을 잘 활용을 하면 지혜롭게 잘 활용할 수 있는 거를 새삼 더 느끼게 됩니다. 제가 인터넷 검색을 잘 안 하다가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좀 검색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공부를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정말 이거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잘 까져서 신기하고 좋아요.
그래도 이거 많아가지고 쉬엄쉬엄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루 종일 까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소금물에 담궈서 하는 걸 데쳐서 담갔다가 껍질 까는 거는 손톱이 검게 물이 안 든다고 그래요. 그런데 이렇게 생으로 해서 하는 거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벌써 손톱이 제가 좀 짧게 자르는 편인데 도자기를 만들다 보면 흙이 끼니까, 근데도 이렇게 조금 몇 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손톱이 조금 검게 들었어요. 살짝. 이럴 경우는 어떻게 벗기느냐 하면은 소금물에 소금 타서 이렇게 살짝 담갔다가요. 이거를 비누로 씻으면은 잘 닦이고요. 그거에 이제 조금 혹시라도 잘 안 닦일 경우는 이 안 쓰는 칫솔 있죠. 칫솔로 이렇게 문질러서 살살 문질러서 벗기면 잘 벗겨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그 방법을 하려고요. 제가 물 묻은 걸로 껍질 벗기고 하는 거는 또 거기 더더군다나 이 더운 날씨에 끓여서 이걸 데쳐서 한다는 거는 좀 귀찮고 더워서 싫어서요. 그냥 저는 이 방법으로 생으로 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처럼 잘 모르신 분들을 활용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해봤어요. 이렇게 고구마를 제가 제일 좋아해요. 그래서 조만간에 핵고구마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네요. 또 구운 거보다는 제가 찐 거를 부드러워서 좋아할 때도 있고 구운 고구마를 좋아할 때도 있고 한데 겨울에는 구운 고구마가 최고예요. 이제 새로 나온 거는 찐 고구마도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알려드린 방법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